세계를 양분하는 지시대, 그 중심에는 시진핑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중국의 강력한 지도자로서 국내외에서 다양한 평가를 받는 그는 어떻게 현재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단순한 정치인을 넘어 권력의 상징이 된 그의 여정은 중국이라는 나라의 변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챕터 1. 붉은 황태자의 탄생. 시진핑은 1953년 베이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시중시는 마오쩌둥과 함께 중국 공산당을 세운 혁명 원로 중 한 명으로 붉은 황태자라 불리는 배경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그림자는 일찍부터 드리웠습니다. 문화대혁명 당시 아버지가 숙청되며 시진핑은 농촌으로 내려가야 했고 이때의 경험은 그의 정치 철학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고된 농사일과 지방생활 속에서도 그는 당을 향한 충성을 다졌고 결국 당에 입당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시진핑에게 있어 정치적 생존과 순응의 시작이었습니다. 챕터 2. 지방관리에서 중앙권력으로. 19만 8090년대 시진핑은 푸젠성, 저장성 등에서 지방행정을 맡으며 성과를 쌓았습니다. 특히 저장성에서는 부정부패 척결과 효율적인 관리 능력으로 주목받았고 청렴한 관리라는 이미지를 쌓기 시작합니다. 그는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지 않고 지역 경제를 혁신적으로 운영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로 인해 중앙정부의 눈에 띄게 됩니다. 결국 상하이 당서기로 발탁되며 중앙정치의 무대에 입성하게 되고 이는 후일 중국 최고 지도자로 올라가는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챕터 3. 예고되지 않은 계승자. 2007년 시진핑은 중국 공산당의 상무위원회에 전격 합류하며 차기 주석 후보로 급부상합니다. 당시에는 리커창이 더 유력한 후계자로 거론되었지만 시진핑의 실용적 이미지와 안정적인 성향이 당내 엘리트들 사이에서 더 큰 신뢰를 얻게 됩니다. 2012년 그는 제18차 당대회를 통해 공산당 총서기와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에 오르며 중국의 최고 권력자가 됩니다. 그가 정식으로 국가주석이 된 것은 2013년이었지만 이미 이 시점에서 실질적인 통치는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챕터 4. 반부패 전쟁과 권력 공고화. 시진핑 집권 초반 가장 큰 이슈는 반부패 운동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청렴 강화가 아니라 당내 권력 구조를 재편하고 반대 세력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해석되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고위 관리들이 숙청되었고 국민들에게는 정의를 실현하는 지도자라는 이미지를 심었습니다. 동시에 언론 통제와 사회 감시 체계도 강화되며 그의 권력은 점차 1인 중심 구조로 굳어져 갔습니다. 전통적인 집단 지도체제를 넘어서서 개인 숭배의 분위기가 다시금 조성되기 시작한 것이죠. 챕터 5 일대일로와 외교 전략. 시진핑 시대의 대표적인 외교 전략은 단연코 일대일로입니다.
이는 고대 실크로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대규모 국제 경제 프로젝트로 아시아에서 유럽, 아프리카까지 연결하는 거대한 경제벨트를 구축하려는 시도입니다. 중국은 인프라 투자와 대출을 통해 개발도상국과의 경제적 연결고리를 만들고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위상을 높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중국의 채무 함정 외교라는 비판도 불러왔습니다. 시진핑은 다자주의를 외치면서도 중국 중심의 세계 질서를 구축하려 했고, 이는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과의 갈등을 점차 심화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챕터 6 홍콩 신장 그리고 인권 논란. 시진핑 시대는 국내 통제 강화와 함께 인권 문제에서도 많은 논란을 낳았습니다. 홍콩에서는 2019년 범죄인 인도법 반대 시위 이후 국가보안법이 시행되며 반정부 인사와 언론의 자유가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는 재교육 캠프라 불리는 수용소가 운영되며 전 세계적인 비난을 받았습니다. 중국은 이를 극단주의 예방이라고 주장했지만 국제사회는 인권 탄압으로 규정했습니다. 시진핑은 사회 안정을 명분으로 강력한 통제 정책을 유지했으며 이는 그를 경제개혁가에서 통제의 상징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챕터 7 제로 코로나와 내부의 균열. 2020년 이후 코로나19의 확산 속에서 시진핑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내세워 강력한 방역 통제를 단행했습니다. 도시 봉쇄, 이동 제한, 전면 검사 등이 반복되며 국민들은 큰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상하이 등 대도시의 장기 봉쇄는 경제 타격과 함께 국민들의 분노를 촉발했고 결국 2022년 말 전례 없는 백지 시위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중국 내에서 보기 드문 공개적인 정부 비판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시진핑의 정책은 강력했지만 국민과의 괴리를 보여준 사건이었고 중국 사회 내부에 누적된 갈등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챕터 8 종신 집권과 중국의 미래. 2018년 시진핑은 헌법을 개정해 국가주석 임기 제한을 폐지하면서 종신 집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는 현대 중국에서 유례없는 권력 집중으로 시진핑의 개인 통치 체제가 본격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2022년 제20차 당대회를 통해 세 번째 임기를 공식화하며 마오쩌둥 이후 가장 강력한 지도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체제가 중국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내부적으로는 경제 침체와 인구 감소, 외부적으로는 미중 갈등과 기술 패권 전쟁이라는 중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시진핑은 과연 이 모든 위기를 돌파하며 중국몽을 실현할 수 있을까요? 시진핑의 인생은 단순한 정치인의 경로가 아니라 현대 중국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상징하는 하나의 역사입니다. 그는 붉은 황태자에서 시작해 권력의 정점에 오른 인물이자 극단적인 통제와 국가주의의 상징으로 평가받기도 합니다. 그의 통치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의 중국 또한 그 그림자 안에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